이제 문제가 뭐냐면 이제 여기 링크 부분과 이 부시 부분이죠. 현재 부시를 자꾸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아주 잘 돌아갑니다. 링크도 마찬가지로 자꾸 회전을 해보면 여기 회전이 잘 되죠. 그럼 여기서 구속 조건을 뭘 주냐, 접선을 주시면 됩니다. 접선 누르신 다음에 이 부시의 원통면과 이제 이 링크의 안쪽 면을 클릭해 줍니다. 그 다음 적용 눌러보시면 이렇게 딱 붙어버리죠. 자꾸 움직여보면 이제 제가 봤을 때는 아주 구동이 잘 되죠. 이 부시를 자꾸 제가 돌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제 구동이 잘 됩니다. 그럼 제가 구동 조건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원점 옆에 플러스 눌러주시고요. 그 다음에 축 옆에 플러스 눌러줍니다. 구동 조건 같은 경우에 뭐 축 말고 뭐 다른 걸로 하셔도 됩니다. 그런데 보통 이렇게 회전하는 기계 요소들은 축을 기준으로 회전하기 때문에 축으로 구동 조건을 만들어 주시는 게 좋겠죠. 구속 조건 배치 실행하신 다음에 각도 클릭해줍니다. 원점 엑스와이 평면이랑 그 다음에 축의 이제 엑스제트 평면 클릭해줍니다. 그 다음 미지정 각도 클릭하신 다음에 적용 눌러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이제 이 각도가 이제 구동 조건이 되겠죠. 이름을 제가 이제 구동 조건 변경해 줄게요. 클릭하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드라이버 클릭합니다. 끝을 제가 삼백육십 도 입력하면 한 바퀴가 도는 거고요. 만약에 곱하기 오를 적었다. 그럼 다섯 바퀴가 돕니다. 플레이를 눌러보면 아주 구동이 잘 되는 걸 볼 수가 있죠.